안녕하세요. 예. 어, 우리 명문의대죠. 충북대 의과대학 국립대학으로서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른 대학보다 더 앞서 나가고 있는 충북대 의과대학, 충북대 의대를 지원하시는 전국 수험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길 대치 에듀의 박경숙 소장입니다. 예. 어, 우리가 이제 충북대 의대 그래가지고 면접 치면 새책인데 인터넷에 보면 여러분들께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다양하게 이제 검색을 해보는데 실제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이 접하는 정보들이 어때요? 결국 입학처에 있는 정보들 그대로 다시 활용하는 거 외에는 없죠. 그리고 자기 학원 활용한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아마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어, 실제로 여러분한테 그런 아쉬움을 해결하기 위한, 또한 충북대학교를 작년에 가장 많이 보냈던 사람으로서 충북대 의과대학을 실제로 그런 경험, 그런 걸 갖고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가 저, 어, 작년에 충북대 같은 경우는 일부러 청주 가가지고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한테도 제가 바로 직전에도 어, 수업을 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고, 어, 많은 학생들도 합격을 했습니다. 일단요, 여러분들이 어, 서점에 가시면은 제가 만든 면접의 정석이라는 어떤 수원가에서 가장 많이, 면접책으로는 가장 많이 팔립니다. 음, 요 책입니다. 요 책을 보시고 사지는 마세요. 뭐 사지 마시고 앞부분 보면요, 어, 한 이십 페이지 정도까지 면접의 기초적인 게 좀 나와 있습니다. 발성 연습, 대화법 그런 것들을 한번 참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혹시 그 부분이 만약에 참조하기 힘들다 그러면 이제 저희한테 요청을 하시면 제가 그 부분만 메일로 또 보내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어, 아, 모두도 말씀드렸듯이 이 시간은 어떻습니까? 다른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충북대 의과대학을 지원하실 때 정말 도움되는 어떤 그런 내용들, 제 경험들, 어, 그런 부분 위주로 짧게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교수님들이 의과대학을 여러분한테 지원했을 때 가장 궁금해한 거는 이겁니다. 이 친구가 직업으로서의 의사가 의사를 선택한 게 아니고 또 다른 뭔가가 없을까? 사회가 구조화되다 보니까는 안정적인 직업, 일단 고수입 이런 걸 위해서 의대를 선택하는 친구들이 점점 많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의대, 그리고 커트라인이 서울대학교죠. 이렇게 갑니다. 그 과거에는 그렇지가 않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점점 최우수한 어떤 인재들이 의대로만 선호를 하게 되죠. 그러면 이 친구가 과연 의대를 왜 왔는가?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면접하면서 뭘 보여주셔야 되냐면, 나는 직업 이전에 또 다른 소명의식이 있다는 거 보여주셔야 돼요. 그거 어디서 보여줘?
거의 대부분이 여러분이 맞닥뜨리는 게 교수님들께서 여러분들한테 학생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걸 전공하고 싶나 그런 질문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다양한 과들이 있겠죠? 유일하게 개업 못하는 과는 어떤 과입니까? 방사선과가 개업을 못합니다. 그럼 거기서 좀 튀어야 돼. 예를 들어서 나는 방사선과를 전공하고 싶다. 교수 쪽에서 약간 이상하잖아. 개업도 못하는데, 그죠? 하여간 나는 이 한 예입니다. 직업이 되네 소명의식. 나는 결국 기술자가 아니고 의사가 되고 싶다. 이런 걸 언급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셔야 돼. 또 다시 한번 끝으로요. 작년에 충대 같은 경우에 북대, 어, 충북대는 우리가 이제 자체적으로 북대라 그러죠. 예. 음, 북대에서, 어, 학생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보게, 학생의 장점을 얘기해봐. 마지막에 그런 질문 또 물어볼 가능성이 높다. 그랬을 때 역시 여러분들 또 어필하라는 거야. 나를 어필해. 나는 직업이 되는 소명의식. 나는 기술자가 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의사가 되려고 그랬다. 그런 걸 충분히 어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어, 구체적으로 어떤 걸 전공하고 싶나, 또 끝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보게, 그 정도는 반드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사실 의과대학 면접뿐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면접을 가장 오랫동안 했죠. 제가 면접만 한 이십 년 가까이 했습니다. 자신 있게 얘기하고 제 책도 가장 잘 나가고. 자, 여러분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접이라는 거는 기존의 국영수 수능 공부하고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 내가 아는 것과 가서 얘기하는 거는 틀리죠. 잘 생각해 보세요. 그죠? 아는 거하고 얘기하는 거 틀리단 말이야. 어, 그래서 내 왜 긴장되면 생각이 안 나, 여러분들께서. 그럼 그렇게 긴장되고 특히 추가 질문 받을 때 머릿속이 허해지죠. 그게 의과대학에 대한 합격의 욕망이 강하면 강할수록 머릿속이 더 반비례해서 허해진다. 더 긴장을 한다. 저 같은 개인적으로 오프라인에서요, 수험생들이 극도로 긴장할 때 어떤 식으로 대답할까? 아, 그래서 그런 어떤 관점에서 계속해서 훈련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그런 극복을 하셔야 돼. 결국은 내가 아는 거 갖고 가서 면접장에서 내가 얘기하는 건 전혀 별개입니다. 그죠? 왜? 생각이 잘 안 난다고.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그래서 긴장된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갖다가 극복하고 얘기할 수가 있겠는가? 긴장을 전제로 수업을 오프해서 하는 어떤 그런 어떤 다른 어떤 면접 방식과는 틀리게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 강의가 여러분들의 충북대학교 의과대학, 명문대학이죠. 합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